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 벽을 이용해서 등근육, 등근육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운동법 준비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오늘도 오운완 외치러 출발하시죠. 자, 저희 첫 번째 동작은요, 벽에 손을 그냥 이렇게 갖다 댈 거예요. 손을 갖다 대서 우리 거리, 손만큼의 거리, 손만큼의 거리로 서주실 거예요. 너무 이렇게 멀리 서지도 않을 거고요. 너무 가까이 서지도 않을 거예요. 손 간격은 어깨 넓이, 내 어깨 넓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어깨 넓이로 오픈해 주신 다음에 다리도 골반 넓이 오픈. 이 상태에서 마시고 가슴을 앞으로 뺐다가 내쉬면서 가슴을 벽에서 멀게 밀어내 주시는 거예요. 마시고 이때 허리 꺾이지 않아요? 내쉬면서 마시고 내쉴게요. 날개뼈가 서로 모이는 느낌. 이때 겨드랑이에 같이 힘 조금 주시면은 어, 날개뼈 모으기가 조금 더 쉽거든요. 날개뼈 모아주시고 날개뼈 모아주시고 날개뼈 모아주실게요. 한 번 더 날개뼈 모아주시고 풀어주시고 우리 뒤로 손 깍지 껴서 잠깐 relaxing time 가질게요. 자, 다음 동작은 한 손은 벽에 붙여 놓을 거고요. 한 손은 이렇게 한 옆으로, 옆으로 뻗어 놓을 거예요. 옆으로 뻗어서 주먹 쥘 거고요. 주먹 쥔 쪽이 손등이 바깥을 바라보도록, 내 뒤를 바라보도록 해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날개뼈 하나, 팔꿈치를 내 몸쪽으로 가져온다는 느낌으로 날개뼈가 움직이는 느낌. 이때도 몸의 미동은 없고요. 그대로 유지해주세요. 손은 다 피지 않아도 괜찮아요. 내가 날개뼈가 움직이고 있는지 체크해 주시면 돼요.
팔꿈치를 내 몸 뒤쪽으로, 뒤쪽으로 최대한 가지고 올수록 우리 날개뼈의 움직임은 조금 더 수월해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수월하게 뒤쪽으로 빼줄 거예요. 오, 자, 천천히 풀어주시고 다 반대 동작 갈게요. 반대쪽 주먹 쥐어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가 확실히 움직이는지 체크. 우리의 지금 목적은 날개뼈예요. 날개뼈 여기가 움직이는지 체크해 주셔야 돼요. 날개뼈가 움직이도록 팔꿈치를 최대한 몸 뒤쪽으로, 팔꿈치를 몸 뒤쪽으로 넘겨준다고 생각하시면서 날개뼈 움직여 주실 거예요. 이때 승모근에 개입되지 않도록 귀 어깨 멀어지게 상체는 일직선 쭉 유지해 주실게요. 겨드랑이 살짝 힘줘서 우리 날개뼈 움직이는데 조금 더 도움을 줄 거예요. 천천히 풀어내시고 손 뒤로 깍지 껴서 살짝 풀어내 주실게요. 자, 이제 이, 이 동작들을 이제 하나로, 하나로 합칠 거예요. 하나로. 하나로 어떻게? 양, 양손으로 팔 오픈시킬 거고요. 우리 주먹 쥘 거예요. 주먹 똑바로 손 등이 내 등을 볼 수 있도록, 바깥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서 그대로 양쪽 날개뼈를 움직여 주실 거예요. 폈다가 조여줬다가 이때 가슴이 살짝 앞으로 나가거든요. 옆에서 보여드리면 뻗었다가 살짝 가슴이 앞쪽으로 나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살짝 너무 이렇게 꺾이지 않아요. 날개뼈가 모이면서 우리 가슴 앞쪽 여기 근육들이 이제 다 풀리는 거거든요. 풀리면서 동작이 이루어지면서 이제 우리가 굽은등, round shoulder 이런 거에서 또 벗어나실 수 있고, 우리 뒷목 당기고 아, 승모근이 너무 아파요 하셨던 분들도 이제 그런 통증에서 벗어나실 수 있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들도 할 때는 포인트는 겨드랑이에 살짝 힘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조여올 때 겨드랑이에 힘을 줘서 어깨는 최대한 내려주시고 내가 날개뼈 움직일 거야. 가슴 살짝 앞으로 나가요. 이렇게 해서 우리 등 근육을 키워주실 거예요. 자, 풀어주시고 뒤로 깍지 껴서 밑으로 쭉 내려서 스트레칭 해주시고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어떻게 등 운동 해봤는데 할만하셨나요? 등이 쫙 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오, 등이 좀 시원했어요. 아니면은 어, 저는 조금 승모근이 아팠어요. 저는 아직까지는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어요. 하셨던 분들은 우리가 우리 어깨, 어깨를 펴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조일 때, 우리가 팔꿈치를 조이거나 이렇게 움직임을 줄 때 날개뼈의 움직임이 있는지 없는지 계속 체크를 하셔야 돼요. 계속 체크하면서 너무 안 되겠다 싶으면 영상으로라도 찍으면서, 영상으로라도 찍으면서 내가 날개뼈가 움직이고 있구나 이런 거를 깨달으시면서 이제 체크 체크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팁은 겨드랑이를 살짝 조이면서 우리가 힘을 쓰는 건데요. 우리가 광배가 같이 겨드랑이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겨드랑이를 살짝 조이는 듯한 느낌, 요런 느낌을 가지면서 광배를 이용해서 이렇게 날개뼈를 이렇게 움직이는, 움직이는 그런, 어, 느낌을 받으시면 가장, 어, 좋을 것 같고요. 어, 나는 아직 조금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계속 천천히, 어, 천천히 자극 느껴가시면서, 어, 영상 찍어 가시면서 이렇게 해서, 어, 내 움직임을 알아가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 동작들도 모든 동작의 포인트들이죠. 우리 소변 참는 느낌과 우리 호흡, 우리가 힘을 쓸 때 호흡을 뱉어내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중요한 것들 챙겨 가시면서, 어, 동작을 하시면 가장 이제, 어, 베스트의 느낌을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이렇게 바르게 펴진, 음, 상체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